오늘 해야 될 거는 우리 의왕 캥캥이 행복하고 싶은데 행복하지 못해갖고 나도 힘들고 히-, 슬픈 그런 이야기예요. 우리 일단 벌써부터 나무관에 지금 여기 라고푸스 들어가 있고 뭐 어쩌고 저쩌고 있고, 여기 스큐 굉장히 잘난 놈이었는데 지금 허물어 정신 걸려가지고 지금 이러고 있고 뭐 그래요. 잘 살아야 됩니다 우리. 아노말리 습격이 계속 와서 빡쳐가지고 아노말리 습격 오면은 그냥 지워버린다고 했고 어떻게 해야겠죠 뭐. 일단 뭐 천천히 진행하면서 스타, 스타링 코퍼레이션도 해야 되고 할 건 많습니다. 뭐 애들 밥도 열심히 만들고 있고 이것도 해주고 있고, 비활성화만 했는데도 뭐 문제가 일어나니까 아이 뭐 진짜 시작하자마자 진짜 이, 이, 나 오프닝 멘트밖에 안 쳤다. 근데 왜 습격이 오는 것이지? 열 명에 또 내한이야? 어허 진짜 또 또 또 이번엔 내한입니다. 어, 즉시 공격이라 갖고 일단 데레인 여기 있고 나머지 싹 다 와. 리스도 너 무기 껴야지. 무기에는 초능력? 얘네들 초능력 없습니다. 응, 우리 제레인이 너네들을 음, 조져버릴 거야. 미호 초능력 장비 다 갖추기는 좀 힘들어요. 너희들 어디로 올라오고 그래. 야 진짜 레킨 중보병 있으니까 이걸 그냥 막아? 함정이 있긴 하지만 이걸 그냥 막아버리네. 최고다 우리 레킨. 이러니까 레킨을 못 빼지. 기본적으로 레킨은 적대도 없고 얼마나 좋아. 애들 여기서 일단 방탄 장비를 만들 수 있게 해놨는데, 애들 장비를 보면은 여기에 천한 자, 이제 그냥 일반 천옷 정도 있고 뭐 있어도 trooper armor 이 정도라 가지고 지금 가장 단단한 게 얘네고, 아니면은 뭐 방탄 장비 얘네들은 고대인으로 꺼내놓은 애들이라서 있긴 있는데 그래도 방탄 재킷 같은 거를 좀 만들어주면 좋죠. 이거 음 내가 천이 두 개밖에 못 만드네. 얘 만들어라. 없는 것보다 낫지. Assault rifle을 폭행솔총이라고 되어있네. 그럼 이건 디투 에이투 돌격소총 아니야 원래? 세라믹이 좀 들긴 하는데 이것도 그냥 나쁘지 않거든요. 군사 구성 요소가 필요한 것도 아니라서 이 정도면은 만들만 해요 지금. 아니면은 그냥 미호 총을 만드는 것도 방법이긴 한데 미호 종합작업대 좀 만들고. 아니 싼 거는 어쩔 수 없어. 지금 상태에서 이것보다 더 좋은 총을 만들어 줄 수가 없으니까.
지금 상태에서 뭐 어떻게 해? 아, 맞아. SRC 무기는 애들 재장전이 메커니즘이 따로 있으니까 차라리 미호 보총을 만들어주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이거는 데미지 십삼에 십일 퍼센트 더 낮고 사거리도 더 짧은데 얘는, 얘는 그 재장전이라는 게 없으니까 다섯 정 만들어. 일단 우리 킬존을 만들어 놓긴 해야 돼요. 킬존을 어디다 만드냐 하면 일단 여기 위에 물이 있어서 좀 애매하고 이런 거 빨간색이라서 좀 애매해요. 그럼 일단 여기가 애들 방이 될 거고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대충 이렇게 하고 애들이 이쪽으로 올 거고 그 다음에 애들이 천천히 오게, 그 애들 너무 오는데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한 이 정도면 될 거예요. 대충 일단 이렇게 만들고 천천히 다시 고치면서 써야 돼. 응, 수류탄 존. 아, 그래. 여기 이렇게 하고 여기가 수류탄 존. 좀 울타리는 그냥 전판함으로 해요. 그리고 이쪽에 총 몇 자루 만들었죠? 상급 평범 평범. 그러면은 일단 담비 끼고 온해상 끼고 무릴로 끼고 총포도 됐으면은 왕복선을 하려면 복합분석기를 연구해야 되네. 해. 그리고 이제 요거 끼우고 부품이 없어? 그러면은 부품을 캐도 되는데 가장 좋은 거는 그냥 요거 삼성 파편을 더 합은 백오십 개. 일단 얼른 킬 좀 만들고 하면은 좀 나아질 거예요. 어, 이제 됐고 여기는 일단 된 것 같고요. 그러면은 여기를 뚫어줘야 돼. 어, 여기는 왜 막혀? 여기는 왜 뚫려? 하고 여기 혹시 모르니까 이중으로 좀 둬야 돼. 뭔 일이 생길지 모르기 때문에 이중으로 둬야 되고요. 여기를. 너무 나쁜 먼지 낙진 이거 그거잖아. 지붕 아래 있지 않은 폭발성 발사체는 그러니까 이거 내가 버그인 줄 알았더니만 음, 내 앞에다가 던, 물건을 던지는 그거였잖아요. 그리고 애들 이쪽에 서야 되니까 바닥에 콘크리트로 요만큼 해주고 여기도 콘크리트 깔아주고 콘크리트보다 애들 그냥 전판함 많으니까 전판함 주방 바닥으로 해가지고 애들 주변 미관을 좀 올려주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애들 여기에다가 문 해놓고 어 방어에서 소형기관포 여기에 한번 뭉친 거 풀어주고, 음, 애들 이쪽으로 해서 여기도 뭉친 거 풀어주는 걸 이, 이쪽에다가도 이렇게 해놔야겠다. 이렇게 해줘요. 이러면은 되겠죠? 이쪽에서 한번 뭉친 게 풀린다 해도 이쪽으로 가면서 다시 또 뭉칠 수 있거든. 그래서 이렇게 해놔야겠어. 됐어. 이러면은 우리 여기 이제 여기서 총을 쏠 수 있게 되었어요. 이거 가져와야 되는데 안 가져와. 메카노이드 전초기지? 아, 바로 위고요. 야, 박격포다, 박격포. 일단 애들 작동을 안 하고요. 음, 저각 보호막 있고, 이거는 고각으로 빨리 조지거나 아니면은 빠르게 불안정한 발전기만 부숴버리면은 어떻게든 될 것 같아요. 상자도. 아, 근데 이거, 근데 문제가 지금 여기 지금 너무 나쁜 먼지 낙진 있잖아요. 그것 때문에 지금 격포 같은 게 제대로 날아갈지 모르겠네요. 폭발성 발사체라고 돼 있어가지고 격포탄도 지금 안 될 것 같은. 애들이 또 운반 안 하는 게 여기서 내가 보폭탄 만들라 했고 운반하던 제레인이 이제 제작을 하기 시작하니까 운반이 늦어지는 건 어쩔 수 없는 일이긴 해. 어? 뭐야 뭐야. 아니 이 새끼들아. 이 새끼 바로 이제 발포하잖아. 아니 진짜 이 새끼들. 이 도움이 안 돼요 아주. 도움이 안 되는 새끼들. 어 진짜 도움, 세상에도 도움 안 되는 놈들. 잠깐만. 쏘면 안 된다. 지금 너무 너, 나쁜 먼지 낙진 있잖아요. 이것 때문에 바닥에 터진다. 그렇다면은 요것도 그럴 수 있다는 거긴 한데, 일단 아 뭐 터진 거 없어갖고 애들이 그 안 나, 안 오긴 하네요. 물건을 좀 떨구긴 했는데 이 나쁜 새끼들 진짜. 너네도 땅바닥에서 쳐져야 된다. 어 그래, 이래, 이래야 돼. 나만, 응? 나만 당할 수 없다. 너도 응? 너무 나쁜 낙진 당해라. 근데 뭐 부서졌나? 오다가 아 아니네 하고 멈출 수 있는데 오네요. 이쪽에 다 있으시고. 아 잠깐만, 제레인 오긴 해야겠다 지금. 건물 파괴됐다는데?
와, 이것도 폭발체라고 지금 멀리 안 나가네, 이거. 초능력도. 어, 야, 드류 아프다. 제레이나 도와줘. 일단 얘네 셋 빼. 뒤지겠다, 씨. 일단 바로 후렐부터 잡아야 할게요. 나머지 애들은 시간이 좀 괜찮은데, 어, 일단 후렐은 잡았고 나머지 애들은 다치긴 했는데 막 엄청나게 그건 아니라서. 아니, 기후 조정기를 가진 메카노이드 전초기지? 세상에 방금 저거가 했는데 온도를 십 도 조정하는 게 나왔대요. 아유, 일단 허용하고 애들 좀 쉬어주고. 근데 아까 너무 나쁜 낙진 그 폭발 그것 때문에 지금 애들이 지금 너무 크게 다쳤어. 애들 팔다리가 지금 문제가 될 좀 봐봐. 눈 없, 한쪽 눈 없고 한쪽 귀 없고 왼다리 없고, 얘는 뭐 이거 팔 찢어졌고 흉터 났고 흉터 났고, 애들 진짜 그 뭐야 하나씩 하자가 있어. 펄스 수류탄 만들면은 메카랑 좀 더 쉽게 싸울 거고. 그래서 이거 언제 옮기냐 너네들. 너희도 봐봐, 이 강철도 육백 개씩이나 있는데 애들이. 일단 요걸 아직 안 했거든요. 그러면은 콜처 여섯, 밀리터 열하나? 그렇게 어렵진 않네요. 아니, 스콜처 여섯? 음, 일단 이엠피가 있어. 로비가 이엠피를 좀 끼고요. 어, 이제 이것도 좀 옮기네. 바다 복용. 이거 온도 십이라는 게 십 도 올리는 건가 보다. 그럼 애들 많이 더울 텐데. 음, 아이, 개머네. 나와요. 음, 그러면은 자연냉방기를 둬야겠지? 아, 여기도 온도 지금 폭염도 아니야. 그럼 일단 이거 하나는 더 둬야겠지? 폭염, 폭염도 아닌데 지금 이렇다는 것은 폭염일 때 더워진다. 여기 또 온도가 오른다는 뜻이니까 해놔야죠. 음, 제레인, 암비린 이렇게 세 명 갔다 오죠? 얘들 왜 중독, 아, 여기, 여기 지나가고 있어서 중독 걸리고 있네. 씨.
중독 가벼움. 애초에 여기 안 좋은 곳이 도대 독성 배출구? 세상에. 뭐 이딴 곳이 다 있어. 으... 일단 뒤로 가고. 음, 부쉈어. 우린 갈 거야. 이엠피도 있으니까 우리 그거 이제 슬슬 그거 해야 돼. 그, 그쪽 연락을 해야 되는데, 일단 우리 대레인도 어른 됐으니까 이거, 이거 좀 치워줄게요. 여기다가 그거 둬야 되거든. 통신기 둬야 돼서. 아직도 통신기를 생각해보니까 안 뒀더라고. 통신기 여기다 두면 되잖아요 라고 할 텐데, 어, 통신기 여기다가 이거 연구대도 하나 더 둘 거라서 그래요. 지금 기지가치, 어, 지금 기지 가치는 딱 십만 오천이네요. 식인동물 무리, 식인 밍크의 스카리아, 어, 이만큼 오네요. 애들 집안 구역 해주고. 어우씨, 많이 오는 거 봐. 육십 마리? 이 킬존의 안 좋은 점은 그거다. 그 이런 야생동물을 잡기가 좀 힘들다는 거. 육십 마리가 오는 거면 여기서 만들, 막기 힘들거든요? 근데 별 수 없긴 해. 그, 폐렴 걸린다. 근데 제레인 한 대도 안 쳐맞았는데? 밍크가 그렇게 강한 애가 아니네? 난 족제비처럼 생겨갖고 꽤 강할 줄 알았거든요? 그밖에 안 남았네? 밍크가 생각보다 안 세구나. 아침 일곱 시 돼서 애들 한번 깨워서 밥 좀 먹이고, 그 다음에 아까 이 정도면은 그렇게 멀진 않은, 어, 신호타워 애들 도착했고, 보자. 애들 처음에는 애가 메카가 있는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 애들이 메카가 어디론가 들어가. 그래서 그거 기다린 다음에 보면 되는 것 같아. 천천히 가긴 해야 돼 그래도.
어? 바로 있다. 오예, 개꿀. 그럼 나리가 해킹하고 됐죠? 음, 난 집에 가볼 거야. 집에 갑시다. 바로 찾았죠? 실력. 리스가 이제 여기서 하면은 이제 딱 나온다. 그 이야기입니다. 클릭하면은 이미지 바뀌어요. 일단 스탬프가 하나네? 전에는 막 여러 개도 주는 것 같던데 왜 스탬프가 다르네요? 이유는 모르겠고 일단 살, 살 거 좀 사줘. 화산 이거 사면은 일단 좋아. 내가 돈, 돈 삼천 원 정도 쓸 수 있고 플라스틸보다는 약품을 좀 더 사서 약품 해서 스탬프 두 개 어치 이러면은 스탬프 세 개 나오죠? 그러면은 뭐 돈도 거의 딱 맞아가지고, 아, 저각보호막 있네? 저각보호막 하나 사자. 음, 육십 개 사고 저각보호막에 화산 하나까지. 아, 근데 애들 또 이상한데 멀린데, 멀리에 떨어지면 또 그런데. 그래도 사야지 뭐 별 수 있나. 미호. 음, 이제 여기서 이거 만들 수 있어. 라이엇 유니폼. 음, 화염비단으로만 만들면 되죠. 그거 말고 나 딱히 없거든. 화염비단으로만 만들고 제작은 십 이상이 있을라나? 도 더 만들라 그러고 나무도 더 캐. 오, 물건 왔다. 택배 왔죠. 그리고 여기서 보관에다가 건물 복제에다가 여기다가 하나 둬요. 여기다가 모두 제거 필수 화산. 화산을 켜고 여기다가는 화산을 꺼. 그럼 저쪽에 모든 화산은 이쪽에 들어가겠죠? 빈 거는 이쪽으로 가서 애들이 고친 다음에 다시 올라올 거고. 그러면은 우리 미호 쪽에 범용 스테이션 해야 되는데 고, 군사 구성 요소랑 그런 거 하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스탬프를 얻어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애들이랑 거래하는 거고. 어, 땄지? 가져왔니? 아, 여기 있구나. 가져와. 네, 빠르게 그냥 시작해가지고 애들 그, 뭐 해야겠다. 밀리, 아니, 리프터 좀 뽑아야겠다. 일단 애들 집안 구역으로 해놓고 다음날 아침 되면은 해주죠. 아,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여기다가 지붕 좀 띄워줄게요, 애들. 음, 운반이 엄청 밀려있어, 지금. 애들이 다른 일 하느라 운반을 안 해. 봐봐, 여기 지금 이거 몇 개 있어, 여기에 화염비단.
밀리터를 잔뜩, 아니 밀리터가 아니라 리프터를 잔뜩 만들 테다. 음, 지금 시간쯤에 딱 만들어요. 메카노이드 수송선 또 나오고 생각보다 많이 나. 이게 그래서 게임 시작하자마자 캐야 돼 이거 사실. 메카노이드 습격이고 오시고 로비 이쪽으로 오시고 애들 총 잘 쏘는 게 잭이 잘 쏘거든요. 근데 팔이 나가갖고 얘 린 있길래? 아 이거 한 칸 땡겨야 되네 이거. 할 거면 여기, 여기다가 던지는 거. 오, 육. 어, 이거는 담비가 한다 했죠? 왜냐하면은 제작도 할 줄 알고 딱히 지금 초능력이 있는 것도 아니니까 땜장이 할 수 있고 무조건 제작만 하는 애가 이걸 할 필요도 없기 때문에 바로 메카니터가 되고요. 메카니터가 돼. 와, 리프터다. 일 등상. 그 다음에 우리 생명공학에 보면은 사실 우린 서브코어 부호기도 만들 수 있고 배양기도 만들 수 있고 재료가 없습니다. 리프터 배양 완료됐어? 지금 당장 작업해. 적재 가능 장소 없다고? 더 늘려. 적재 가능 장소가 생겼죠? 그리고 지금 다리가 지금 거래 영감이니까 당장 희귀품 상선 연락하고 에, 필요한 거 기본 군사 요소 이거 하나 파네요. 진짜 조금 판다. 아무튼 필요하니까. 그리고 애들 밀, 리프터가 둘이나 돼서 이제 운반에는 문제가 없고요. 봐봐 이거 어디선가 다 사라졌죠? 정밀 조립됐고 고급 부품까지 그냥 해버리고 일단 음, 하나 더 하고 아니면은 지금 살인 코퍼레이션에서 전기 융합 균형 하고 이거 고급 제약 장치 뭐 중장비 이거 하면 이것도 하면 좋지. 과열 융합 가면은 이거 소총 이게 비싸긴 한데 아무튼 애들 무기 만들어 줄 수 있는 그게 되는 거라서 에글린 합금 만드는 것도 해야 되고 좀 할 게 많아. 그리고 이거 만들어야 돼. 군사 구성 요소도 없고 여기서 이거 볼케이노 아예 만들어 버릴 수도 있고 부품 제작도 할 수 있죠.
어, 구십삼 개. 구십삼 개 하면은 딱 맞아. 그러면은 스탬프 하나 구매. 이러면 스탬프 다섯 개가 되고, 이 스탬프 다섯 개로 우리 군사 구성 요소라는 거를 얻을 거예요. 뭐 물론 제대로 배송이 와야지 되겠지만, 어, 배달 왔다. 배달 이렇게 잘 딱딱 오면 얼마나 좋아. 맨날 어? 내 물건 어디론가 떨궈버리고. 일단 그건 쿠폰 다 모았으니까 리스가, 근데 쿠폰을 하려면은 다섯 개를 얻어야 되니까, 아, 은 비용 천오백 원도 필요하지? 그러니까 천오백 원에 쿠폰 다섯 장이니까 쿠폰 다섯 개는 오천 원인 거잖아. 뭐 쿠폰은 뭐 내가 다른 물건 사면서 쌓이는 거라 가지고 그 뭐야 뭐 말 그대로 쿠폰이라 볼 수도 있는데 잠재적인 비용은 육천오백 원인 거니까 좀 그거 하려고 돈 쓴다기보다는 그냥 그 군사 구성 요소 얻는 김에 추가로 얻는 거다라고 생각하면 좀 더 낫지. 열심히 일해주고 있고. 의앙캥캥이들 잘 지내냐고요? 아직까지는 잘 지내고 있어요. 여태까지 수많은 의앙캥캥이들이 잘 못 지냈지만 아무튼 그렇게 있어요. 한약 한번 다 써버리고. 어우씨, 이거 부서져 버렸네? 아, 재충전하려면은 그거 필요하지? 요거, 이거는 아예 만드는 거고, 재충전하려면은 요거 만들어야 돼. 아, 천오백 원. 천오백 원 모아야 돼. 편안한 정신파동이고, 어, 지금 해야 될 게 물건 팔아야 돼. 가열 융합됐고, 이번에 일단 고급 부품도 하고, 돈 벌려면 다른 데 가야 되는데 제국은 일단 거래가 안 돼. 그럼 다른 거래가 되는 게 적대고 적대고, 요 위가 최소, 아, 얘도 적대네. 그럼 여기까지는 가야 되네. 들판 위에 마을 탐사소까지 가야 되네. 아, 이러면은 안 되는데. 그냥 하프 대략 만들어 놓다가 누군가가 상인 오면은 하프 팔고 그래야 되는데. 대장정을 하거나 아니면 하프를 그냥 많이 만들어 놓든가. 희귀 트럼보?
붉은 협상. 이거는 그거 생교파지잖아. 안해. 어, 야, 근데 군사 구성 요소랑 이런 걸 주네. 근데 얘네들 올 때 또 현상금 사냥꾼 오잖아. 군사 구성 요소는 좋은데. 일단 애들 집안 구역으로 해놓고 군사 구성 요소 얻는 걸로 하죠. 지금 여기 회의하는 중. 약혼 했고 회의 완료했고 약혼했고 수송포드로 군사 구성 요소 두 개 얻었어요. 그러면 나 이제 군사 구성 요소가 세 개예요. 피해 횃불 필요 없고. 어, 그러면은 우리 음, 이거 만들 수 있어요. 여기 둘 수 있을 것 같이 생겼는데 이거 뭐 또 이거 이, 이게 삼 곱하기 삼짜리라 갖고, 아니 삼 곱하기 이구나. 둘 수 있게 생겼으면서 뭐 또. 고급 부품은 연구 끝내고 한번 하나만 바로 만들 수 있으니까 뭐 그러려니 하고. 식중독. 나도 언제나 잘 지냈으면 좋겠는데 그게 잘 안 돼요. 어, 애들 식중독. 아, 나 이것도 만들어야 되는데? 미호 고로도 만들어야 되나? 미호 고로가 사, 삼 곱하기 삼이 돼서 아주 좋아요. 오 곱하기 오에서 삼 곱하기 삼이 되었다. 그 이야기야. 아, 애들 식중독 그냥 온 세상이 식중독이야. 얘는 장비를 안 입어. 장비를 줘야겠죠? 아, 그거 안 만들었었나? 저거 재봉 작업대를 안 만들었었나? 이 고로에서 이게 효율적, 이거 봐봐, 효율적인, 효율적으로 그냥 만드는 게 있고 효율적인 게 있고 효율적으로 만드는 것도 있고. 대체 뭘까? 스무 개 만들기, 사십 개 만들기. 이건 제작이라만 돼 있는데 이게 몇 개 만들면 세라믹이랑 이런 걸 쓰는데. 고급 부품 일단 만들 수 있으니까 다섯 개 일단 만들라 그러고, 에글린 이것도 필요하고, 근데 나 플라스틱도 없어. 일단 다섯 번은 만들어야긴 해놔야겠다. 하긴 해야 돼. 요거 만들었고, 여기서 이제 화산 새로 고침 이거 계속 반복시켜놓고, 애들 여기서 이제 미호 방어구도 만들 수 있어요. 파워 시스템이나 아니면은 이거 보호 헬멧 전원 시스템 이런 거 만들 수 있고, 여기서는 그냥 요거 만, 애들 요거 만들어주면 좋아요. 근데 군사 구성 요소가 필요해가지고 조금 그래. 안 드는 거 만들어도 되긴 하는데 안 드는 거는 지금 요거밖에 없네. 아, 근데 이것도 필요하네? 그냥 뭐 다 필요해?